일본 큐슈 최남단에 위치한 매력적인 여행지 가고시마. 나만의 스타일로 골라 즐기는 환상의 가고시마 시내 골프 여행. 인천에서 직항으로 한 시간 삼십 분 거리.
안녕하세요. ようこそ。
나만의 조용한 힐링을 원하는 여행자는 해안가에 위치하고 사쿠라지마의 웅장함이 바로 눈앞에 펼쳐져 있는 사성급 아트호텔 가고시마에서 매일 바뀌는 카이세키 석식과 맛깔스런 조식을 즐기며 야외 온천도 즐기고 현대적 편안함과 예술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다. 완전 시내를 좋아하는 여행자를 위한 편리한 시내 인프라에 트윈과 일 인실의 가격이 동일한 장점이 있고 가고시마의 유명한 관광지 중 하나인 텐몬칸에 위치해 있어 원하는 저녁도 골라 즐길 수 있고 다양한 메뉴의 조식이 맛있는 렉스턴 호텔과 이곳에서 숙박하며 즐기는 골프장은 사쿠라지마와 기리시마를 향한 대지에서의 자연과 힐링을 만끽하며 라운드를 즐기는 난고쿠 컨트리 클럽. 구름 코스의 여러가지 루트로 즐길 수 있도록 준비되어 본인의 기량에 맞는 플레이가 가능한 치란 컨트리 클럽과 자연 속에 잘 어우러져 설계된 본격적인 구름 코스로 가고시마 골프 고수들이 자웅을 겨루는 난이도가 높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가고시마 가든 골프 클럽, 그리고 해안가 언덕에서 바다를 바라보며 개방감 넘치는 호쾌한 샷을 즐길 수 있는 체리 골프 시사이드 골프 클럽에서 나만의 여행을 만들 수 있다. 가고시마 시내 골프 여행 가고 싶다. 가고시마.